자, 이렇게 해서 앞판은 마감됐고요, 일단. 자, 이게 문제가 내가 이렇게 높여버리면은요, 높여버리면은 나중에 가서 여기에, 여기에 이제 터닝 도어가 들어가잖아요. 터닝 도어가 들어가면은 또 문제가 된다고요, 이게. 아, 씨. 이걸 대체 어떻게 답을 내려줘야 돼? 내가 어떻게 뭐 답을 내려줄 수가 없네, 이거. 자, 안 되니까 인테리어 사장한테 한번 전화해 봅시다, 이거. 거기 지금 사장이 미장을 발라놨잖아, 한쪽.
그 위에다가 타일 하나 붙여도 돼요.
그러니까 위에다가 타일을 하나를 붙일 건데 지금 수평이 안 맞아가지고
어, 어.
한쪽은 타일 한 장 두께가 나오는데 한쪽은 타일 두 장 두께가 나와. 수평을 맞춰주면은 방, 방바닥이 안 맞잖아.
왜 그렇게 비틀지?
방바닥 맞는 데가 어딨어.
어,
그래가지고 지금 내가 수평을 잡아버리니까 난 지금 수평을 잡아는 놨어.
어.
잡아는 놨는데 한쪽은 지금 많이 튀어나오니까 이게 나중에
그 높이가, 높이가 끝에서, 저, 이쪽 끝에서 저기 위로 끝하고, 이쪽 끝에서 위로 끝하고, 맞아요?
안 맞는다니까? 안 맞으니까 어쨌든 그 샤시는 터닝은 어쨌든 수평이잖아, 바닥이.
그렇지.
그래서 이거 수평을 지금 잡아는 놨어. 창문 쪽에는 일 센티미터가 올라가고 타일 두께니까 그 거실 쪽에는 이 센티미터가 올라가.
어,
그럼 실리콘으로는 나중에 맞출 수는 있을 거야, 뒤에서는.
음,
근데 이 센티미터를 이걸 지금 올렸을 경우에 올렸을 경우에 터닝이 그 여유가 있어서 들어가냐는 거지, 이 틀에.
어. 이 센티미터? 그 정도 될걸. 이 센티미터?
되면은, 되면은 시공을 하고.
아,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아직 치수 안 재갔나? 재갔는지 한번 내가 물어볼게요.
알았어. 자, 문제는 우리가 이렇게 신경을 이렇게 써도, 써도 에이에스가 나온단 말이야.
여보세요?
어, 형 시, 실수 안 재갔네 아직. 그냥 알아서 해요.
아, 아, 그러면 알았어.
그런 건 알아서 제가 할 거야. 예.
자, 다행히 여기는 치수가 아직 안 들어갔대요. 자, 안 들어갔으니까 그냥 시공을 해놓으면은 알아서 이제 할 거예요. 이쪽에서 나머지 부분은. 자, 나머지 부분은 이제 하는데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자, 우리가 이렇게 신경을 쓰잖아. 이렇게까지 신경을 써도 이 사람들은 몰라요. 그냥 결국엔 에이에스가 나오게 돼 있는 거예요. 다행히 여기는 지금, 여기는 치수가 지금, 음? 아직 안 들어갔으니까 미정이니까는 지금 괜찮아졌는데, 이렇게까지 해서도 에이에스가 나온다고 지금. 자, 이런 데는 에이에스가 이제 그래도 나올 것 같으면 차라리 나중에 터닝 도어를 다른 다음에 시공을 하는 게 나아요, 대로. 왜 그러냐면은 터닝 도어에 맞춰서 그때는 붙이면은 편해. 삐뚤어지면 삐뚤어진 대로, 오르면 오른 대로 그냥 하면 돼요. 근데 지금 나 같은 경우에 내가 선시공자가 돼 있잖아. 선시공자가 돼 있으면은 나중에 문제가 꼭 걸린다니까, 이런 데가. 자, 여러분 알아두시라고 내가 지금 이거 영상을 찍은 거예요. 사진을 찍, 아, 저기 전화를 한 거예요. 이걸. 이런 데가 꼭 문제가 된다 이거예요. 근데 이게 나만의 문제가 아니야. 자, 봐봐. 지금 여기 너무 많이 높아요, 지금. 이거 내가 이렇게 높여놨으면은 이 터닝 도어 이 문짝은 수평입니다. 이거는 저기에요. 그 하이샤시. 하이샤시로 내가 이건 수평이에요. 수평일 경우에 내가 이렇게 높여버리면은 높였을 때 방바닥도 문제 되는 거예요. 마루를 깔을 거예요. 여기 마루를 일, 마루 일 센티미터입니다. 일 센티미터 깔으면은 또 문제가 되는 거예요. 봐봐. 일 센티미터가 남잖아. 자, 남으면은 간단해. 그냥 실리콘 쏘면 돼요. 이 사람들은. 실리콘 쏘고 여기 방바닥 조금만 돋궈주면 돼요. 근데 그 다음 사람이 돋궈주냐 안 돋궈주냐 이제 또 그 문제도 또 걸리는 거예요. 자, 인테리어 쪽이, 우리 인테리어 일쪽이 그 떠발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우습게 이제 본다고요. 이거를 우습게 봐요. 나도 그랬으니까 옛날에. 자, 이거는 기술 없는 사람이 땜빵을 하는 겁니다. 나도 어렸을 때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인테리어 쪽을. 자, 근데 그렇지 않아요. 인테리어는 그거를 다 알고 그 다음에 인테리어 넘어와야 돼요.
그 모든 거를 다 캐치를 하고 계산을 해야 돼요. 인테리어는. 일이, 인테리어가 일이 더 힘들어요. 자, 여러분들이 뭐 그런 거 아는지 모르는지는 나는 몰라요. 나는 모르는데, 근데 하여튼간 우리 일이 떠바리서부터 뭐 종목이 다 들어가 있잖아. 본드바리, 떠바리, 뭐 압착, 바닥 다 들어가 있잖아요. 우리 일이 이게 인테리어가 힘들어요, 보기보다. 지금도 이게 문턱 하나 갖고 이렇게 절절매고 있잖아. 계산, 계산이 안 되니까. 자, 근데 계산이 안 되는 것도 좋아. 다 좋아. 다 좋은데 나중에 가서 업자가 하는 얘기가 에이에스 해주세요, 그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꼭. 나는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 에이에스, 에이에스, 에이에스. 그 에이에스를 우린 줄여야 되는 거예요. 방법이 없어요. 자, 나 일할 시간에 에이에스 다녀야 돼요. 그걸 줄여야 돼요. 근데 이런 경우에 지금 잘못되면은, 응? 그런, 그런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에이에스 나오고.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여기서는 에이에스가 나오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상태가. 자, 지금 저는 지금 최대한 해주는 대로 했어요. 지금 해가지고 이게 이 센티미터가 높아졌어요. 자, 이 센티미터가 높아지면 너무 많이 높아진 거예요. 너무 많이 높아진 거예요. 이게 이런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바닥 일 센티미터 깔고 터닝도어 얹고 실리콘을 일 센티미터 쏘고 하면은 되기는 해요. 근데 이제 실리콘이 삐딱하죠. 뭐 일단 다음 사람 문제는 다음 사람 문제고, 일단 나는 여기까지 해결했으니까. 자, 여러분 이렇게 골치 아픈 것도 있다는 거 알아주세요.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되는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은. 하, 나로서는 골치 아파요. 다음에 에이에스를 안 올려면은, 에이에스를 안 올려면은 이거를 최대한 내 머리 내, 뭐, 내 머리 내에서 짜내야 되는 상황이에요. 내 머리에서 짜내야 되는 상황이고, 그 짜낸 게 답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문제가 되는 거예요. 머리에, 내 머리에서 다 짜냈는데도 나중에 보기 싫다 소비자가 딱 딴지 걸어버리면은 또 에이에스 나와요. 주방 베란다고요. 아, 여기 터닝 도어가 들어가요. 터닝 도어 문, 이렇게 여는 문 있죠. 옆으로 여는 문. 자, 샤시 터닝 도어, 터닝 도어가 들어갈 거예요. 자, 근데 터닝 도어가 들어가는데 이걸 개판으로 해놓고 나보고 마감을 해달래요. 미장도 여기 바르지 말았어야 되는데 미장도 발라놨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는 그럼 마감을 어떻게 쳐주냐 그랬더니 이거 쫄대를 대달래요. 저는 원래 쫄대 안 돼요. 자, 쫄대 안 되는데 어쨌든 간에 오다가 그렇게 주문이 그렇게 들어왔으니까 해야 되잖아요, 우리는. 지금 제가 요 앞전에도 이제 삼월에도 얘기한 적 있잖아요. 벽돌을 놓고 시공을 한다 얘기를 했어요. 자, 여기가 그 케이스입니다. 지금 벽돌을 놓고 시공을 했어요. 여기. 자, 벽돌 놓고 시공했습니다. 보여줄게요. 보이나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흔들리고 있어요. 벽돌로 이렇게 시공을 하면은 쟤는, 저는 이제 이 사람들은 어쩔 수 없어요. 미장 이제 방통을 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다고 하지만, 자, 이건 워낙에 묽은 걸로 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저는, 우리는 삼월에잖아요. 삼월에로 치면은 지금 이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이거 벽돌 흔들립니다, 이거. 자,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에이에스. 에이에스 때문에 제가 이 시공을 안 하고 있어요. 이 벽돌을 안 놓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 그 이유가 하나 중에 그게 이거, 이게 포함이 되는 거예요. 지금 벽돌 흔들리는 거. 자, 벽돌을 이걸 안 흔들리게 하면 밑에다 압착을, 압착을 바르고 그 다음에 벽돌을 얹어놔야 되는데, 이 기술자, 기공들이 누가 거기다 압착을 얹고, 압착을 얹고서 이 벽돌을 얹습니까? 그냥 벽돌 놓고 미장 발라버리죠. 그렇게 되면 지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상황이. 근데 여기는 어차피 제가 시공한 거 아니니까 저는 일단 넘어가요. 패스예요. 내가 남의 것까지, 미장까지 내가 관여를 할 수는 없잖아요. 패스예요. 자, 이렇게 터닝도어 들어가는 데는 어차피 이쪽에는 이제 마루가 깔려요. 마루가 깔리기 때문에 제가 이 끝까지 맞춰줄 필요는 없어요. 그냥 여기서 그냥 대충 몇 센치만 넣어주면은 나머지 여기 이 터닝도어가 마루와 이 타일 그 중간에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걸쳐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내가 그 아래까지 꼭 신경 써가지고 다 채워줄 필요는 없으세요. 자, 이렇게 돼가지고 문턱 완성됐어요. 자, 지금 요거는 이제 세탁실 문턱이고요.